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이제 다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기도하는 이 시간 주께 무릎 꿇고 우리 구세주 앞에 다 나아가네. 믿음으로 나가면 주가 보살피사 크신 은혜를 주네. 거기 기쁨 있네. 기도 시간에 복을 주시네. 고난 내 마음속에 기쁨 충만하네. 기도하는 이 시간 주가 곁에 오사 인자하신 얼굴로 귀 기울이네. 우리 마음 비우고 주를 의지하면 크신 은혜를 주네. 거기 기쁨 있네. 기도 시간에 복을 주시네. 고난 내 마음속에 기쁨 충만하네.
기도하는 이 시간 주께 엎드려서 은밀하게 구할 때 곧 응답받네. 잘못된 것 아뢰면 주를 여기사 크신 은혜를 주네. 거기 기쁨 있네. 기도 시간에 복을 주시네. 고난 내 마음속에 기쁨 충만하네. 기도하는 이 시간 주를 의지하고 크신 은혜 구하면 꼭 받으리라. 의지하는 마음에 근심 사라지고 크신 은혜를 주네. 거기 기쁨 있네. 기도 시간에 복을 주시네. 고난 내 마음속에 기쁨 충만하네.
오늘 말씀은 신약성경 누가복음 11장 1절에서 4절 그리고 11절에서 13절까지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한 곳에서 기도하시고 마치심에 제자 중 하나가 여짜오되, 주여, 요한이 자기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친 것과 같이 우리에게도 가르쳐 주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기도할 때에 이렇게 하라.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우리에게 날마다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모든 사람을 용서하오니 우리 죄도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소서 하라.
너희 중에 아버지 된 자로서 누가 아들이 생선을 달라 하는데 생선 대신에 뱀을 주며 알을 달라 하는데 전갈을 주겠느냐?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누가복음은 기도와 관련된 내용이 풍성한 복음서입니다. 예수님은 기도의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또는 혼자서 기도하셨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에게 기도할 것을 당부하셨습니다. 누가복음 10장에서 예수님은 70명의 제자를 파송하시면서 기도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70명의 제자들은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을 보내주소서라고 요청해야 했습니다. 각 동네와 각 지역에서 전도하기 위해서는 하나님께서 추수할 일꾼을 보내어 주셔야만 그 일을 감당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은 어느 동네에 들어가든지 제자들의 사역을 지원하고 제자들을 후원할 그 동네 사람이 필요했습니다. 기초적인 복음 사역은 제자들이 시작하겠으나 복음 사역을 완성하는 것은 그 동네 신자입니다. 오늘날 교회도 이와 유사합니다. 가정에서 복음 사역을 완성하는 것은 그 부모 성도입니다. 학교에서 복음 사역을 완성하는 것은 학생이나 교사 성도입니다. 직장에서 복음 사역을 완성하는 것은 직장인 성도입니다. 우리가 복음 사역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추수할 일꾼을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보내주셔야 합니다. 그렇기에 선교하는 제자들은 하나님께 기도해야 합니다. 11장에서도 예수께서 기도하기를 마치심에 제자 중 하나가 요한이 자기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치신 것 같이 우리에게도 기도를 가르쳐 달라고 요청합니다. 이처럼 우리도 기도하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주기도문으로 알려진 기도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리고 주기도문에 부연하여 설명하신 부분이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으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최근 자신이 한 기도를 적는 성도님에 대해 들었습니다. 그 성도님은 기도한 날짜와 기도한 내용을 적은 기도 수첩을 작성하신다고 합니다. 언젠가 방송국 PD인 남편을 위해 60억 원 방송 프로그램을 하게 해달라고 기도한 적이 있었답니다. 그리고 지금 일본 모 방송국과 합작 방송을 하는데 그 규모라고 합니다. 그가 한 기도를 하나님이 응답하셨습니다. 기도를 많이 해야 하나님이 들어주시는 것이 아닙니다. 기도를 많이 못한 것이 문제가 아닙니다. 오히려 자신이 무엇을 위해 기도했는지 기억 못하는 것이 문제입니다. 기도 수첩을 작성해보면 기도가 응답되었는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기도 응답에 대한 경험이 있을 때 감사와 믿음이 더욱 견고해집니다. 기도자는 반드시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과 하나님이 더 좋은 것으로 주실 줄 믿어야 합니다. 그래야 기도 응답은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며 하나님이 선하게 이끌어 주심을 고백할 수 있게 됩니다. 내가 정한 대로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보는 것이 기도자의 자세입니다. 우리가 기도하면서 스스로 그 기도 내용에 감격하는 것은 자칫 자기 만족에 머무는 일이 될 수 있습니다. 내가 이렇게 민족과 나라를 걱정하는구나, 이웃을 사랑하고 있구나, 열방을 위해 애쓰고 있구나 라며 기도하는 자신을 칭찬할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 기도에 대한 응답으로 무엇을 주셨는지를 확인해 보십시오. 기도의 초점은 내가 아닙니다. 교회가 아닙니다. 기도의 초점은 하나님이십니다. 기도하시고 나서도 여전히 답답하며 화가 나서 견딜 수 없으신가요? 아니면 하나님께서 더 좋은 것으로 주셔서 평안해지셨나요? 하늘 아버지께서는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도 기도의 자리에서 하나님께 구하는 성도와 교회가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에게도 기도를 가르쳐 주옵소서. 제자들이 예수님께 청했던 것처럼 저희도 기도를 배우고 싶습니다. 저희들이 드리는 기도는 바리새인과 다르기를 원합니다. 사두개인들과도 다르기를 원합니다. 내가 얼마나 하나님 사랑하는지를, 교회를 사랑하는지를 드러내는 기도가 아니라 바른 기도를 하도록 은혜를 주옵소서. 남을 가르치려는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께 간구하는 기도를 하게 하옵소서. 교회와 사회를 사랑하는 내 의지를 하나님이 듣는 것이 아니라 교회와 사회를 향한 하나님의 의지를 듣는 기도가 되게 하옵소서. 사람이 듣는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이 들으시는 기도를 하는 오늘의 성도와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과 성령을 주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는 이들로 성령 충만케 하옵소서. 기도하는 이에게 하늘의 풍성한 은혜와 축복을 부어 주시옵소서. 기도했으나 하나님이 이루실 줄 믿지를 못해 여전히 우울한 성도가 없기를 바랍니다. 기도하는 성도에게 감사와 찬송이 가득한 오늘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